번째 주니어 장려상 시상에는 양재혁 심사위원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호명하겠습니다. 주니어 부문 장려상 김도균 참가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아, 김도균 참가자님 정말 축하드리고요. 어, 주니어 장려상을 수상하신 김도균 참가자에게는 전라남도 의회 의장상, 여수시 의회 특별상, 국회의원상, 문화원장상까지 총 사관왕이 수여가 됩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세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하나, 둘. 됐습니다.
시상에는 정옥민 심사위원님께서 한 번 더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주니어 부문 우수상 바로 호명하겠습니다. 여러분, 김휘성 참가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주니어 부문 우수상을 수상하신 김휘성 참가자에게는 마찬가지로 전라남도 의회 의장상과 여수시 의회 특별상, 국회의원상, 그리고 본상 트로피가 함께 수여가 됩니다.
자, 여기 보세요.
축하드립니다.
됐습니다.
오, 와우. 오. 네, 일단 시상은 우리 김정희 심사위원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호명하겠습니다. 주니어 부분 최우수상 유건우 참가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주니어 부분 최우수상을 수상한 유건우 참가자에게는 의장상, 여수시 특별상, 국회의원, 여수시 문화원장상, 그리고 전라남도 교육감상이 함께 수여가 됩니다. 본상과 함께 육관왕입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이주용 심사위원님께서 마지막으로 도와주시겠습니다. 자, 마지막이니만큼 여러분 더 큰 박수와 함성으로 축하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주니어 부문 대상입니다. 두 부문 통틀어서 가장 높은 스코어를 받으셨고요.
이태민 참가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여러분 정말 축하드립니다. 주니어 부문 대상, 제십 회 여수 전국 마술경연대회 대상을 수상한 이태민 참가자에게는 여수시 문화원장상, 시장상, 국회의원 주철현 특별상, 김회재 특별상, 여수시 의회 특별상, 전라남도 의회 의장상, 그리고 전라남도 교육감상까지 총 칠 관왕과 함께 대상 트로피가 수여가 되겠습니다. 같이 심사위원분들 다 같이 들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저, 저도 하나 들어봐도 돼요? <laughs> 아, 같이 들어갈까요? 네. 아우. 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네, 이태민 참가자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시상이 끝이 났습니다.